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공략 캐릭은 헌터입니다. 헌터. 그래서 뭐 차례대로 스킬 트리 그리고 뭐 피브이피 하는 방법 뭐 등등 다 콤보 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헌터 사냥을 먼저 볼 건데요. 음, 사냥 기본적으로 이게 정석적인 스킬 트리인데, 자, 첫 번째 만개 사격, 바람의 의지, 우지간 바람칼날, 화살 분출, 그리고 어, 단명 빼고 회폭 빼고 회전배기 넣고 박잇, 그리고 뭐 바람 모아 쏘기, 뭐 대지의 소명 이 정도를 쓰거든요. 근데, 근데 이렇게 이거는 이제 한방 나오는 사냥터. 한방 나오는 사냥터에서는 뭐 박잇을 빼고 여기에서 뭐 단명을 넣기도 하고 이렇게 쓰는데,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이제 정석적인 스킬 트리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 사냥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자, 사냥하는 거 보시면은 일단 이렇게 하는 게 한방 난 사냥터에서 사냥 속도 빠른데 문제는 너무 돌아다녀요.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그게 스트레스다. 그래서 한방에 난 사냥터가 아닌데 이렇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한테 또 추천드리는 스킬 트리는 어떤 거냐면은, 이 돌아다니는 스킬이 대부분 뭐 이런 화분도 뒤로 밀리고 뭐 옆으로 돌아다니는 스킬이 많지만은 최고로 많이 돌아다니는 게 바람의 의지. 이게 진짜 많이 돌아다녀요. 그냥 바람의 의지를 빼시고, 그리고 어 여기에다가 이제 뭐 바, 바위 뺀 자리에다 회전하는 화살 이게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원래 단명 질풍도 돌아다니거든요. 그러, 이, 그러니까 단명이랑 단명의 질풍과 이 바람의 의지 두 개만 빼면은 돌아다니는 게 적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냐, 그냥 벽에 붙여요. 벽 있는 자리 가서 이런 식으로 등을 붙이는 거죠. 등을 붙이고 자살하면은 그냥 내 앞으로 계속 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좀 센 사냥터에서 해야 된다. 고정자리에서 해야 된다. 벗어나, 벗어나면 잡기 힘들다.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백, 그 벽에 등을 붙인 다음에 이제 내가 안 움직이는 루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바람의 의지와 단명의 질풍을 빼가지고 스킬 트리를 짜면은 이렇게 사냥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냥터에 따라서 한방 사냥터 같은 경우는 바람의 의지나 이제 뭐 단명의 질풍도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는데, 어, 한방 사냥터 아니고 뭐 좀 센 사냥터를 하, 해야 되는 경우는 이제 등을 붙이고 사냥을 하면 좋다는 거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이번에 스, 그 헌터의 스킬이 추가됐죠. 바로 무슨 스킬이냐면은 바람 모아 쏘기. 이거 사냥이 좋아요. 원래는 안 쓰던 스킬인데 어, 새로 추가된 스킬 바람 모아 쏘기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쏘기 전에, 쏘기 전에도 주위의 적을 때리고, 보시면은 모을 때도 적을 때립니다. 그리고 뭐, 적을 주위의 적도 해결하면서 원거리까지 나가는 스킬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사냥 트리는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피브이피 스킬 트리인데요. 피브이피는 이렇게 그냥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만 쓰세요. 다른 거 넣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기에다가 뭐 이제 회전하는 화살이나 뭐 바람 모아 쏘기나 뭐 이런 거 자꾸, 이런 거 자꾸 넣으시는데, 슈퍼아머 아닌 스킬은 사실상 현재 검은 사막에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킬은 이니시 스킬 단명의 질풍, 그 다음에 화살 분출, 그 다음에 네, 박이, 바람을 타는 깃, 그리고 회피 폭발 사격, 이 무적 스킬, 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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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그리고 우직은 피흡 슈아 스킬이죠. 우직 그리고 힐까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뭐 계열 같은 경우는 뭐 대충 뭐 우직와 바람 뭐 이런 거는 다 아이브 써야 되겠죠. 사냥은 뭐 세를 써도 될 거고, 화살 분출도 아이브, 단명의 질풍은 라브리프 뭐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아이브 아이브 라브, 그리고 뭐 바기또 라브, 라브 아이브 쓰셔도 올, 올 아이브 쓰셔도 큰 착각, 어, 문제가 없겠네요. 자, 이렇게 뭐 계열은 대충 쓰시면 되고, 자, 이제 헌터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헌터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아, 이 구르기를 좀 점멸로 바꿔달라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자, 구르기를 점멸로 바꿔주세요 이런 말을 많이 하죠. 근데 헌터가, 헌터가 구르기를 점멸로 바꾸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그 제로, 그 제로백이라고 하나요? 백 킬로미터까지 내는 속도를 제, 그 제로백 속도를 뭐 자동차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헌터 같은 경우는 이동 속도가 진짜 빨라요. 어떻게 빠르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 보통 게임 그 다른 클래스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스킬을 쓴다거나 이렇게 하고 난 뒤 뛰어가는데 부스트, 부스트 이제 그 최고 속도까지 가는데 속도가 굉장히 걸리죠. 근데 헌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스킬 쓴 이후에도 달려가는 속도에 그 부스터 걸린 시간이 없어요. 바로 최고 속도예요. 네, 그게 몹 옆에 만약에 이렇게 스치더라도 바로 최고 속도로 뜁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클래스들은 다 속도에 이 제, 제동이, 제동이 걸리는데 헌터는 그런 게 없이 제일 빨라요. 결국에는 란 경공으로 아무리 쎄 빠지게 따라가도 헌터는 못 따라갑니다. 이렇게 구르, 점멸이 구르기긴 하지만은 그런 거를 상관없는 이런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아, 백 미터까지, 죄송합니다. 백 미터까지가 제로백. 하여튼, 네. 여튼 좀 유식한 척 하려다 보니까 그런 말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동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요. 기동성적인 측면에서는 낀 것 같은데 캐릭이. 기동성적인 측면에서는 진짜 좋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 보시면 되고, 뭐 이거는 뭐 이동적인 측면에서 제가 또 뭐, 어, 뭐 추가적인 설명해드릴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몹 옆에 걸리면은 이런 식으로 쭉 빗나가죠. 근데 이, 근데 이, 이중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달리다가 이런 식으로 달리시다가 걸렸고 여기에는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제 이, 이동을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중간에 회피 폭발 사격도 이동기의 중간에 연결을 쓰셔도 되거든요. 달려가시다가 이렇게 걸렸다. 돈, 또는 뒤에서 누가 공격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방향을 정면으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달리시다가 몹이 많다 이렇게 회피 폭발 이렇게 도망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똑같이 회피기로 예, 사용을 할 수 있죠. 이 회피 폭발 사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방향을 지정하는 곳으로 구르거든요. 그러니까 정면으로 달려갈 때 정면으로 이렇게 가면서 누르, 정면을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달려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도주할 때나 추격할 때도 중간중간 섞어 써라 라는 게 제 말이고, 달리시다가 한번 쑥 스쳤다가 몹이 걸린다 싶으면 툭 툭 이런 식으로 달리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스킬을 쓰고 난 뒤에도 지금 속도가 느려진 게 하나도 없죠. 이게 바로 헌터의 장점입니다. 만약에 맵에서 맵 끝까지 달리기를 했을 때 가장 빠른 건 헌터다. 그래서 기동성인 측면, 기동성적인 측면에서 헌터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전투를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전투할 때 진짜 막 뭐 상대방이 가까이 온다고 그냥 스킬 막 쓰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진짜 바보죠. 아니 왜 원거리 캐릭을 가지고 왜 원거리 캐릭을 가지고 근접 캐릭과 맞아주면 싸움합니까? 무조건 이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거리를 벌린 다음에 스킬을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옥 쓰다가 상대방이 다가오면은 이렇게 회피 폭발 무적으로 빠져나가고 또 거리 벌린 다음에 스킬을 쓰고 또 상대방 돌로 굴러 빠져가지고 또 뛰어서 도망가요. 상대방은 몹 옆에 걸리거나 또 스킬 쓰고 난 뒤 이속이 떨어지기 때문에 거리를 벌어질 수밖에 없죠. 또 거리 벌리면서 이렇게 싸워주고 또 이렇게 거리 벌리면서 싸워주는 거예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 다수쟁을 할 때 헌터가 잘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 벽에 등을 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벽에 등, 아니, 벽에 등을 대고 싸움을 하는 건데, 자, 벽에 등을 대고 싸우면은 저를 공격할 수 있는 곳이 백팔십 도밖에 없죠. 그냥 정면에 바로 이렇게 싸움을 하다가 만약 상대가 달려온다. 그러면은 회피 폭발 사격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거리란 장점이 시야가 넓죠. 시야가 넓기 때문에 적이 만약에 온다? 와서 스킬을 쓴다 하면 회피 폭발로 빠져, 이렇게 빠져나가고 또 벽에 등을 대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삼백육십 도를 수비할 게 아니라 백팔십 도만 수비하면 되기 때문에 떼쟁을 할 때는 항상 벽을 등에 지고 싸우는 것을 좀 되게 신경 쓰셔야 돼요. 항상 벽에 등을 지세요. 그러면은 상대방 정면에서 오는 거 충분히 보고 반응해서 도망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 있고, 자, 앞에서 사, 이렇게 싸우다가 막 상대방 때리고 있어요. 여기 떼쟁할 때 뒤에서 나는 안 맞는 포지셔닝에서 이게 때리고 있다가 상대방이 다 죽이러 온다 그러면은 저기 반대쪽으로 도망, 이런, 이런 식으로 반대쪽으로 쭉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 또 벌려주고 자리 잡아 포지션 잡아주고 최대한 포지셔닝 해준 다음에 또 이렇게 멀리서 또 이렇게 보조, 보조 사격 해주고 최대한 벽에 등을 대고 또 저기 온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또 회피 폭발 도망가서 뭐 이동속도 느려지지 않는 게 바로 또 하고, 상대방은 절 때리기 위해서 스킬을 쓸 거기 때문에 이속이 느려져요. 근데 헌터는 뭐다? 이속이 느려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내 뒤 내 포지션을 잘하고 항상 벽에 등을 대고 이렇게 싸우고 있다가 상대방을 넓은 시야로 보고 있으면서 오면은 도망, 다시 런 하고 거리 벌린 다음에 또 스킬 써주고 최대한 벽에 등을 붙여라. 요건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기본 콤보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자유결투장 가서 기본 콤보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 기본적으로 헌터는 화살 분출이라는 폭발적인 데미지를 가진 스킬이 있기 때문에 그 화살 분출의 그 영향을 많이 받는데, 어, 화살 분출의 영향을 많이 받죠. 이 화살 분출이라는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자, 일단은 어, 미호가 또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laughs> 오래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니시는 무조건 단명의 질풍이에요. 이 헌터에서 쓸모없는 스킬이 바로 이 우지가 나무, 이게 제일 쓸모가 없어요. 이 우지가 사실은 이거는 피흡용입니다. 체, 밑에 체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피흡을 해요.
체력이 회복이 되죠. 피음용이지 데미지는 쓰레기예요. 이거를 데미지용으로 쓰고 있기보다 싸움을 하실 때는 우직을 쓸 바에는 무빙을 더 하세요. 무빙을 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슈아 맞딜을 하거나 상대방이 내가 쓸 스킬이 없어가지고 내가 맞는 걸 내가 넘어지지 않게 해서 맞딜을 하는 용도라든지 그럴 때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주력 딜링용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진짜 게임을 못하는 겁니다. 피음용으로 그냥 멀리서 이렇게 지원 사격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자, 기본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단명의 질풍, 화살 분출. 이거는 경직을 걸고 이거는 넘어뜨리고 이거는 때리는 건데, 자, 경직 넘어뜨리고 화살 분출 뿅. 일, 이, 그냥 기본 콤보가 일, 이, 삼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근데 만약에 박잇이 없다 그러면은 일 번 화분 또 화분 이러면 데미지를 우겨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어, 상대 어, 이렇게 하고 만약에 또 이런 콤보, 콤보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할 수, 힐 쓰는 타이밍을 못 잡죠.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 예를 들어서 힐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때리고 넘어뜨리고 화분 박이 때린 다음에 힐을 쓰고 우직을 바로 써요. 빵, 빵, 빵 이런 식으로. 웬 제자리 있으면 힐이 더, 더 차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일 번, 이 번 넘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이걸 쓰고 나서 우직으로 피흡하는 식으로 한 번, 두 번, 박이 콤보. 그냥 기, 기본적인 겁니다. 자, 일 번, 일 번 단명으로 경직을 걸고 단명으로, 아, 기, 아, 스턴이군요. 기절이군요. 경직이 아니고 기절, 기절시킨 다음에 화살 분출로 넘어뜨린, 넘어뜨리고 넘어뜨린 다음에 네, 바로 박이수를 때리는 기본적인 일, 이, 삼 번 콤보. 맞추고 넘어뜨리고 때리는. 이게 없으면은 이게 없으면 맞추고 화살 분출 쓰고 화살 분출도 쓰고, 네, 상대방이 다가오면은 벽에 등을 쥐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회폭으로 빠져나가고 일 번, 이 번, 삼 번 힐 쓴 다음에 우직으로 빵, 빵, 빵. 근데 상대방이 다가올 때 우직 쓰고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다시 한번 단명 박이 없으니까 한 번 더 화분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겨 넣으시면 돼요. 기, 기, 기본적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거는 상대방 다가오면은 거리 벌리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헌터 중에 사기 스킬이 화살 분출도 사기지만은 화, 회피 폭발사 사기예요. 이것도. 무적이란 시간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긴 거예요. 그러니까 경공이 있는 거죠. 거의, 거의 경공이 있는 수준인데, 중요한 건 상대방이 이렇게 정면 다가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게 아니, 아니라 방향키를 앞으로 두고 하면은 상대방 뒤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 뒤로도 넘어, 뒤로도 넘어갈 수 있어서 뒤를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뒤를 잡고 경직을 바로 걸어가지고 넘어뜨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진짜 상대방이 다가올 때 왼쪽으로 보면 왼쪽으로 이렇게 굴러도 되는 거고, 오른쪽으로 굴러도 되는 거고, 상대방, 이 상대방이 계속 붙으려고 하면은 걸고 때리고 막 이렇게 일, 이, 삼 쓰다가 상대방이 붙으려고 해요. 붙으려고 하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넘어가서 뒤로 거리를 벌릴 수 있는 거고, 최대한. 일, 이, 삼, 사가 너무 좋은 스킬들이라서 거의 뒤에 거는 들러리예요. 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그냥 피음용.
그냥 시간 끄는 용도, 맞딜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스킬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laughs> 예. 헌터라는 캐릭이 얼마나 대단하면은, 예, 전섭 십 등 캐릭이 우리 또 미호가 이렇게 상대를 해주네요. 자, 이렇게 이제 도와줘 또 미호 고맙고, 일단 투기장을 제가 하면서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음. 자, 일단 미호 고맙고, 자, 투기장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투기장은 만 칠천오백십일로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미호가 많이 도와줬고, 전투 중에 이동할 수 없다고 뜨는군요. 그럼 나가서, 오케이. 나가야 돼, 어디야? 오케이. 음. 아, 여기 전투로 뜨는구나. 투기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둔. 자, 일단은 투기장을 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벽에 등을 대라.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콤보. 그리고 어 이제 회피 폭발로 거리를 최대한 벌리는 식으로 사용을 해라. 이런, 이런 얘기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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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태. 오케이. 자, 이건 검은 태양 이후에 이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투기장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백 정도 높은 분 만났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타겟 찍고, 자, 설명드린 대로 단명으로 이니시, 화분 도망가고요. 자, 상대방의 근처에 왔으니까 최대한 거리 벌려주고, 다시 한번 단명, 화분 다 굴러주고, 단명, 화분 굴러주고, 따다 거리 벌려주시고, 자, 박이 맞춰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속이 빠르니까 최대한 거리 벌려주시면서 다시 한번 단명, 화분, 아이고 잡기, 거리 벌려주시고, 다시 한번, 자, 붙으면 다시 한번 굴러주시고, 다시 거리 벌려주시고. 너무 압박이 좋네. 자, 붙을 테니까 거리 벌려주시고, 화분, 박이 써주시고, 다시 단명, 화분, 무직. 붙으니까 무적으로 뒤로 빼고, 단명. 와, 너무 이기기 힘든데요? 와, 상대방 투력이 높으니까 너무 이기기 힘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회피 폭발을 이용해서, 와, 너무 오백 높은데 붙는 스타일이니까 이기기 진짜 힘드네. 자, 힐 써주고, 다시 한번 타겟 찍어주시고, 자, 다시 단명, 화분. 자, 무적으로 거리 벌리고, 이렇게 다시 잡기까지 있어. 어우, 너무 힘들다.
어우, 너무 힘들다. 바깃 일, 이, 삼 번 콤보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다시 거리 벌려주시고. 어우, 힘들어. 자, 일, 이, 삼 번 콤보 넣어주시고 우직으로 피읍 무적, 무적으로 빠져나와! 와, 너무 힘들다, 이기니까. <laughs> 아, 데미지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어우, 너무 이기기 힘들다. 자, 이제는 좀 비슷한 투력 이백 차이가 나왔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만 써줄게요. 자, 클래스는 어, 또 낭, 낭낭이네, 이번에는. 유독 낭낭을 많이 만나네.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자, 무적으로 빠져나가 주시고 거리 벌려주시고 자, 바깃으로 심리전 때려주시고 자, 이렇게 다시 빼고 그리고 하고 때리고 삼 번 똑같이 일, 이, 삼 번 콤보 넣어주시는 거죠. 거리 재기. 자, 무적으로 반대쪽으로 다시 이런 식으로 거리 재면서 자, 최대한 회피 폭발 사격이랑 이제 어, 빠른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거리를 벌려주시면서 싸우시면 됩니다. 일단 방패 캐릭은 거의 못 이기신다고 보면 돼요. 방패 캐릭은 거의 못 이기시다 보면 되고. 음. 자, 이거 란이죠. 란 같은 경우는 화분을 떨어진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단명. 물론 이렇게 맞으면 안 되겠죠. 최대한 거리 벌려주시고 또 자, 일, 이, 삼 번 콤보. 일 번 맞췄으면 이, 삼 번 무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 번, 이 번 무적으로 반대로 또 멀어주시고 일 번 굴러주고 빵, 빵. 스킬 쓸 게 없었으니까 지금은 다시 일 번, 이 번 굴러, 거리 벌려주시고 다시 일 번, 이 번 굴러주시고 일 번 바깃 다시 굴러주시고 우직으로 빵, 빵, 빵 굴러주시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스킬 도중에 회피 폭발 사격 써지죠. 근데 거의 뭐 이 헌터 캐릭이 다 측발이라서 거의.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좀 시, 시원하게 이긴 거 보여드려야 돼. 자, 타이, 자, 이 캐릭이 타이탄이죠. 단명. 자, 붙으면 빠지시고 다시 한번 거리를 최대한 이렇게 벌려줍니다. 단명, 화분 굴러주시고 단명, 화분 다시. 자, 일 번. 자, 다시 일 번, 이 번 바깃으로 자, 최대한 거리 또 벌려주시고 다시 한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일 번 지금 보시면은 스킬이 거의 한 페이지에서 끝나요. 일 번 맞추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붙으면 사 번으로 도망가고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음. 자, 이제 본 티어가 더 높으신 분들이라서 다시 힐 한번 하고. 자, 윈드워크입니다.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다가오면은 원거리에서 계속 단명 맞추고 다음 삼 번 이렇게 하면 일, 이, 삼 번 다 맞죠? 이렇게 다시 일 번 붙, 붙는 것 같으면 거리 벌려주고 다시 일 번, 이 번 굴러주고 다시 일 번 우직으로 스킬이 없으니까 빵, 아이고 잡기 당했군요. 굴러주고 일 번, 이 번 거리 벌려주고 박이슬 붙으면 딱 떨어뜨려주고 다시 한번 일 번, 이 번 굴러주고 일 번 우직 빵 빵. 자, 아, 무조건 빠져나가고 있네. 늦었군요. 자, 거리 벌려주고 다시 일 번, 이 번 굴러주고 일 번, 이 번. 자, 이렇게 승리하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항상 거리를 벌리는데 중점적으로 두셔야 돼요. 이 회피 폭발 사용하셔서. 그리고 일 대 일이니까 이렇게 제가 물리지, 떼쟁 같은, 자, 육백 높은 떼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물리질 않아요. 자, 높은 윈드워커 반대로 도망가 주시고 다시 일 번, 이 번 대표로 다시 도망가고. 아무래도 투력 차이가 나다 보니까 무적으로 거리 벌리고. 아, 너무 힘들다. 딜이 안 박힌다. 자, 삼 번 콤보. 아, 거리 씹혔, 이거 스킬 씹혔네. 아, 투력 차이가 너무 힘들다, 이거는. 음. 최대한 거리를 벌리, 벌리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돼요. 음. 자, 이번에는 도제인가요? 똑같죠? 자, 거리를 최대한 멀리. 자, 다가오면 또 단명으로 견제, 화분. 계속, 계속 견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멀리서 또 한번 딱 넣어주고, 화분.
버스 오십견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반대로 멀리 도망가 주시고.
거리를 재는 거죠. 이렇게 상대방을 유인하는 거죠. 단명, 화분 굴러서 또 반대로 넘어가 주시고 최대한 거리를 벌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는 무조건 안 맞을 수 있으니까 멀리, 멀리서 있는 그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단명. 자, 굴르기 빠져나와 주시고 다시 한번 나오고 맞춰주시고 구르기 빠져나와 주시고 단명 맞추고 최대한 멀리 빠지고 다시 구르기 나오고 이렇게 빠져나와 다시 한번 구르고 무적으로 빠져나가 주시고 항상 이렇게 거리를 유지하는 식으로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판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력, 투력이 제가 높긴 한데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잊지 마세요. 콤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기본 콤보입니다. 그리고 상대방 거리를 벌리기 위해서 회피 폭발 방향 지정하시고 쓰시고 일 번, 이 번 다시 한번 썼으면 이 번, 삼 번 없었으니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대로 단명의 질풍, 화분, 바람, 바람 타는 킷, 콤보, 박잇 없으면은 단명, 화분, 화분. 그리고 회피 폭발은 상대방과 최대한 멀어지기 위해서 방향 지정해서 쓰면은 이렇게 이렇게 멀리 도망갈 수 있다. 도리어 상대방 반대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떼쟁 같은 거 하실 때 항상 벽에 등대는 거 잊지 마시고, 이동 속도가 좋으니까 그 이동 속도랑 그런 넓은 시야를 이용해서 항상 포지셔닝에 신경 쓰라는 거 잊지 마세요. 박이 같은 경우도 심리전으로 쓸 수도 있어요. 자, 떨어졌을 때 화분으로 맞딜. 제가 란 할 때 누누이 말씀드린 건데, 란을 화, 헌터 이기는 법은 화분을 맞지 않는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란을 이기려면 화분을 맞춰야 돼요. 딜이. 란 같은 경우는 막 딜량이 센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딜 싸움에서 지면 안 됩니다. 자, 무조건 비비고 들어오면 빠져주시고 거리를. 자, 이거는 거리, 스킬이 없으니까 거리 적용으로 써줬다고 화분으로 맞딜하고 빠지고, 왜냐면 딜이 세니까 화분이 이런 식으로. 즉 경공당 내려와, 경공당 내려와서 쓰면 되죠. 이렇게 박이또. 음. 이런 식으로 스킬을 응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헌터는 조금만 연습을 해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상위 티어에 있는 이유는 헌터는 쉬워요. 캐릭이 어렵지 않습니다. 좀 느끼실 텐데 캐릭 자체가 단명, 화분, 자 이렇게 해주시고 떨어지는 타이밍 때 화분 맞춰주시고 이렇게 됐죠?
알지 라이츠님 애드벌룬 여덟 개 감사.
최대한 많이 해주고 거리 재기 떨어지죠? 떨어질 때 화분 맞추고 거리 벌리고.
떨어질 때 화분 맞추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화분 또, 아유, 화분 또 이렇게 맞춰주고 거리 벌리고 하고 화분 맞춰주고 박잇 내려올 때 지금 때려주고, 이렇게 떨어지면 화분 맞춰주고 거리 벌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경공 란 상대하는 건 쉬워요. 떨어진 타이밍 때 맞춰서 센 스킬 쓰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지금까지 헌터에 대해서 스킬 트리, 그리고 사냥할 때 뭐 방법이라든지, 어, 그리고 헌터의 콤보 어떻게 이용법에서 알려드렸는데 앞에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우선은 잊지 마셔야 될 점은 떼쟁을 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벽에 등을 지고 싸우라는 거. 그래야지 원래는 헌터가 어, 원거리 딜러잖아요. 딜러기 때문에 뒤에서 맞으면 되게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을 바라보는 쪽에서 최대한 벽에 등을 지고 내 시야를 백팔십 도를 만들어서 싸워라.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달려오는 모습이 이 앞에서 다 보이고 프리 딜을 하다가도 달려오는 걸 보면 회피 폭발 사격으로 뭐 반대쪽으로 뛰어나가든지 이, 이점을, 이점까지 뛰어나가서 그 빠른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거리를 다시 벌린 다음에 포지션을 새로 하고 싸워라. 그러니까 헌터라면서 맞으면서 싸우는 건 바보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포지셔닝에 제일 신경 써야 돼요. 내가 포지션을 제일 신경 쓰고 그, 그 이제 무조건 우리, 우리 편이랑 저기 싸우고 있는 중간쪽으로 지원 사격을 해주는 게 헌터 역할이기 때문에 떼쟁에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네. 그냥 캐릭 자체가 쉬우니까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많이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모르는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